아시아 최대 규모의 초대형 크루즈선이 오늘 부산에 입항했습니다. 관광객만 사천칠백여 명에 이르는데 메르스 사태 이후 중국인 관광객이 다시 부산을 찾는 기폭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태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승객 사천칠백여 명을 태운 십육만 톤급 초대형 크루즈선 퀀텀호가 오늘 아침 부산에 입항했습니다. 아시아 최대 규모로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큽니다. 지난 이십삼 일 중국 상해를 출발해 일본으로 갈 예정이었지만 태풍 고니의 영향으로 인천을 거쳐 부산으로 들어왔습니다. 배에서 내린 관광객들이 제일 처음 향한 곳은 누리마루 APEC 회의장. 회의장 안을 둘러보고 부산의 바다를 배경으로 사진 찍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Um, the city is very tall, and what we have seen is very nice, and our first step was here.
부산에 입항한 크루즈 관광객들은 누리마루 APEC 하우스를 비롯해 국제시장과 용두산공원 등 부산 시내 주요 관광지를 둘러봤습니다. 시내 면세점도 오랜만에 호황을 맞았습니다. 한국 화장품을 사려는 중국인 관광객들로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嗯，因为那个韩国的一些那个电视剧，还有明星的一些影响力，就是很很受年轻人的喜欢。
비록 하루 일정이지만 부산 관광업계는 이번 크루즈선 기항으로 육십억 원의 경제 효과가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올 연말까지 부산을 찾을 크루즈선은 모두 사십여 척. 메르스 여파로 직격탄을 맞은 크루즈 관광업계가 빠른 속도로 회복되고 있습니다. KNN 이태훈입니다.